화목한 가족들의 웃음소리가 곳곳에서 들려오지만 K3 리그의 상위권 다툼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데요. 이 상위권 다툼에 불을 지핀 두 팀이 오늘 맞붙었습니다. 2023 K3 리그 9라운드 포천시민축구단과 김해시청 축구단의 맞대결 포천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집니다. 홈팀 포천시민축구단의 선발 라인업, 이에 맞서는 원정팀 김해시청 축구단의 선발 라인업 보내드리겠습니다. 윤성효 감독의 선택입니다. 김승호 골키퍼가 오늘 장갑을 끼겠습니다. 김민준, 임동현, 강영종, 이병욱, 강태규, 손준석, 이유찬, 윤병우, 김성진 그리고 서명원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경기 시작합니다. 2023 K3 9라운드 화면 왼쪽에 포천시민축구단, 화면 오른쪽에 김해시청 축구단입니다. 공이 갑니다. 김민준 한 번에 꺾어줬어요. 자, 뛰어들어가는 선수 잘 봤습니다. 그대로 박스 안쪽에 기회입니다. 이명근 골키퍼가 나와서 처리합니다. 자, 그리고 이명근 골키퍼가 나와서 처리하는 과정에서 주심의 휘슬이 불렸고요. 지금은 김해시청 축구단의 약속된 플레이였는데 한 번에 뛰어들어가는 선수를 잘 받고, 자, 이유찬 선수가 한 차례 박스 안쪽에서 슈팅 기회를 가져갔지만 이명근 골키퍼가 잘 나와서 처리해냈습니다. 자, 그리고 처리하는 과정에서 약간 오릅니다. 그대로 꺾어주는 패스 원투 주고받아요. 오른쪽에서 낮은 크로스 이어받을 수 있습니다. 이유찬 왼발! 임형근 골키퍼 정면으로 향합니다. 자, 이번에도 약속된 세트 플레이로 김해시청 축구단의 공격이 전개됐고요. 이유찬 선수가 박스 안쪽에서 잡고 왼발 슈팅. 임형근 골키퍼 품 안에 안깁니다. 전반은 지금 왼발 예리합니다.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클리어. 뒤쪽에서 다시 한번 밀어줍니다. 이어받고 그대로 슈팅! 지금은 김영욱 선수의 아크로바틱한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이 포천시민축구단의 스트라이커 자리를 지키고 있는 김영욱 선수의 슈팅이었는데요. 지금은 이 아크로바틱한 슈팅은 즐라탄 선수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김영욱 선수가 후방에서 넘어오는 롱패스를 받는 데는 또 힘이기 때문에요. 방금 전은 조금 위협적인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컨트롤 됐습니다. 박스 안쪽 슈팅 막아냅니다. 이명근 골키퍼의 선방. 자, 다시 한번 재차 슈팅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이 장면에서 후방에서 전방으로 길게 이유찬 선수가 이어받았고요. 그대로 침착하게 왼발 슈팅. 이번에 이명근 선수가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오늘 잡았습니다. 한 번에 돌려줍니다. 자, 이어받을 수 있는 선수는 없었고요. 김민준. 자, 뒤쪽으로 내주는 과정 넘어졌습니다. 그대로 오른발 선방입니다. 김승근 골키퍼. 오늘 경기에서도 슈퍼 세이브를 보여주고 있는 김승근 골키퍼입니다. 자, 여기서 이 공을 끊어냈고 오른발 슈팅까지 가져가 왔는데요. 김영욱 선수가 여러 차례 골문을 위협하고 있지만 김승건 골키퍼가 골문을 지키고 있습니다.
자, 이어받으면서 김해시청의 역습 찬스 넘어졌습니다. 그대로 계속 갑니다. 빠른 속도 살려보고 있어요. 왼쪽 측면 이유찬에게, 이유찬 왼발 크로스 반대편으로 흐릅니다. 그대로 컨트롤 됐습니다. 뒤쪽으로 내줍니다. 오른발 수비수 맞고 골절! 자, 이번에도 막혔던 김해시청 축구단의 공격입니다. 김성진 선수가 한 차례 높은 위치에서 슈팅을 날려봤는데요. 이유찬 선수의 크로스 반대쪽으로 흘렀고 강용준 선수가 뒤로 내줬습니다. 그리고 오른발 슈팅까지 지금은 머리로 걷어냈는데요. 자, 수비수가 머리로 걷어내면서 코너킥까지 만들어집니다. 최선희 선수도 준비하고 있는데요. 황신혁 지나쳤습니다. 왼발 낮게 갑니다. 그대로 높게 벗어납니다. 자, 골라인 나가지 않았습니다. 경합과정 나가기 전에 걷어냈습니다. 자, 그리고 나갔다는 판정입니다. 자, 지금 최선희 선수가 한번 직접 노려봤나요? 낮은 크로스 이후에 한예일 선수까지 오른발 갖다 대는 스로인. 뒤쪽에서 공 지켜냈습니다. 오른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자, 그대로 오른발! 김승관 골키퍼의 선방! 자, 한 차례 다시 한번 좋은 유효 슈팅이 나왔었는데요. 우예찬 선수의 크로스 헤더하는 과정. 자, 뒤쪽에서 공을 잡았던 박준영 선수가 한번 오른발 슈팅을 날려봤는데 이번에도 김승관 골키퍼의 선방에 맡기고 말았습니다. 이유찬 공을 지켜냈습니다. 다시 한번 이유찬에게 왼발 크로스 올라갔습니다. 헤더! 자, 지금은 너무 많이 꺾어놨습니다. 강용중 선수의 헤더였고요. 이유찬 선수가 왼쪽 측면에서 왼발 크로스를 올려줬고, 자, 지금은 박스 안쪽에서 강용중 선수가 높이 싸움에서는 한 차례 승리를 가져갔지만, 자, 끊어내면서 김해시청의 역습인데요. 20 패스가 짧았습니다. 왼쪽 측면에서의 공격, 왼발 크로스 올라줍니다. 박스 안쪽! 박스 안쪽에서 헤더 슈팅. 자, 전석훈 선수가 슈팅을 가져가 봤습니다. 왼쪽 측면에서의 공격, 왼발 크로스 이후에 전석훈 선수의 헤더. 패가 없는 포천시민축구단이기 때문에 오, 지금은 이명근 선수의 프리킥 조금은 짧게 갔습니다. 자, 뒤쪽에서 등을 졌어요. 중원에서 이어봤습니다. 추가 시간은 전부 지났고요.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스코어 0대0. 양팀 치열했던 후방에서의 공격 전개 그리고 여러 차례 슈팅 찬스가 나왔지만 득점이 터지진 않았습니다. 위치에 있고요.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에 이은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양팀 진영 바꿨습니다. 화면 왼쪽에 김해시청 축구단, 화면 오른쪽에 포천시민 축구단입니다. 징 선수 역시 한 개의 득점과 한 개의 도움, 두 개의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냈었는데요. 왼쪽 측면에서의 공격입니다. 박스 안쪽 왼발 슈팅! 오! 반대편! 선방에 막힙니다. 이번에도 선방 김영근 선수입니다.
자, 김해시청 축구단이 박스 안쪽에서 좋은 슈팅 찬스를 가져갔었는데 이 왼쪽에서 김민준 선수의 크로스 반대편 전성진 선수에게 연결됐고, 자, 이 슈팅 찬스에서 이명근 선수가 몸을 날려내면서 막아냈습니다. 전반전에도 이우찬 선수의 여러 차례 공격 기회를 막아냈던 이명근 골키퍼 이번에도 막아냈습니다. 뒤쪽으로 내줍니다. 중원에서 이어받습니다. 기습적으로 앞쪽 밀어줬고요. 슈팅 찬스인데요. 왼쪽에 선수 있습니다. 그대로 왼발 슈팅! 살짝 벗어났습니다. 자, 이유찬 선수가 한 차례 왼발 슈팅을 가져가 봤습니다. 이유찬 선수는 전반전에는 왼쪽 측면에서 왼발 크로스를 여러 차례 노려봤다면, 자, 후반전에는 지금 메짤라 부근에서 왼발 슈팅으로 직접 드리블 돌파 시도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그대로 슈팅 찬스입니다. 오른발 슈팅! 이명근의 선방! 다시 이유찬의 코너킥 올라갑니다. 헤더 뒤쪽 슈팅 찬스입니다. 오른발 슈팅! 살짝 벗어납니다. 자, 후방에서 슈팅 찬스를 가져갔던 강영종 선수입니다. 강영종 선수가 이번엔 오른발 슈팅을 날려봤는데요. 헤더 클리어하는 과정. 박스 밖에서 슈팅 찬스를 여러 차례 가져가고 있는 김해시청 축구단입니다. 자, 왼쪽 측면 속도를 살려보고 있는 김민준입니다. 김민준 박스 안쪽 왼발 크로스 그대로 슈팅! 자, 교체 투입됐던 장한영 선수의 슈팅까지 계속해서 유효 슈팅을 만들어내고 있는 김해시청 축구단. 이번에는 김민준 선수가 비어있는 장한영 선수를 바라봤고요. 장한영 선수의 다이렉트 발리, 이번엔 이명근 선수 정면이었습니다. 이번엔 왼쪽에 갑니다. 속도 살려보고 있는데요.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원에 이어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편 뒤쪽으로 내줬습니다. 슈팅 찬스, 오른발 슈팅 벗어납니다. 오랜만에 중거리 슈팅을 날려봤던 포천시민 축구단. 강영민 선수가 한 차례 슈팅 찬스를 가져갔었는데요. 돌려준 패스, 오른발 슈팅까지. 예리한 슈팅이었지만 오른쪽으로 살짝 벗어났습니다. 빌드업을 도와주고 있고요. 자, 지금은 왼쪽 측면 열렸습니다. 김민준 왼발 크로스 예리한 김민준입니다. 드리블 돌파 시도 왼발 높게 갑니다. 반대편 헤더! 이명근! 이번에도 이명근입니다. 이명근 선수 오늘 도대체 몇 개를 받고 있는가요? 자, 김민준 선수의 왼발 크로스, 그리고 이번에도 박스 안쪽에서 정성진 선수의 헤더 슈팅이었는데 이명근 선수가 이번에는 한쪽 팔을 쭉 뻗어서 막아냈습니다. 터치 됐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조한욱입니다. 조한욱 치고 올라갑니다. 빠른 속도 살려봅니다. 오른발 크로스 박스 안쪽에서 슈팅! 자, 달리면서 슈팅! 이번에 김승관 골키퍼 발에 걸립니다.
자, 교체 이유찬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반대편 헤더! 높게 벗어납니다. 자, 이번에는 이명근 선수의 손에 닿지 않았는데요. 강태규 선수의 헤더 슈팅 반대편에서 머리에 맞춰봤지만 그대로 높게 치솟았습니다. 전반전에도 헤더 슈팅을 한 차례 가져갔었던 강태규 선수. 전방으로 길게 연결합니다. 헤더 중원에서 이어봤습니다. 자, 그대로 오른발 슈팅! 임형근 골키퍼 정면입니다. 자, 한 차례 자, 얼마 안 남았다. 포천 힘내자. 포천의 팬분의 응원의 댓글이었는데요. 자, 왼발 크로스 반대편! 그대로 김승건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얼마 안 남은 기회에서 조한욱 선수가 한 차례 슈팅을 가져가 봤습니다. 헤더 슈팅. 지금은 오른쪽으로 너무 돌렸고요. 조한욱 선수가 이번에 오른쪽 강영종입니다. 전성진 왼발 크로스 헤더 뒤편 나가지 않았습니다. 크로스 찬스 오른발 크로스 반대편! 그대로 머리에 닿지 않았습니다. 자, 이번엔 반대편에서 장한영 선수의 헤더 슈팅이 나올 뻔했었는데요. 전성진의 왼발 크로스 뒤쪽에서 공을 이어받았고 장한영 선수의 바라보고 크로스, 그러나 머리엔 닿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투지를 불태우고 있는 포천의 선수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명근 선수 손엔 맞지 않았고요. 이 왼쪽 측면에서 정말 너에게 닿기를 이런 바람으로 크로스를 날려봤을 텐데 돌려주는 과정 조한입니다. 속도 살려보고 있습니다. 왼쪽 측면 낮은 크로스 반대편 열려줍니다. 슈팅! 김승건의 선방입니다. 자, 조한욱 선수의 왼발 슈팅이었는데 지금 포천시민축구단의 센스 있는 공격 찬스가 나왔습니다. 자, 김해시청의 공격 태클로 넘어지면서 걷어냈습니다. 자, 조한 선수의 공격 찬스였고 낮은 크로스 반대편으로 흘렀습니다. 그리고 조한욱 선수의 왼발 슈팅이었는데 임팩트가 제대로 맞지 않으면서 지금은 위협적인 슈팅으로 선수 한 명 제쳐냈고요. 두 명 제쳐냈습니다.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전성진 그대로 오른발 슈팅! 이명근 골키퍼 품 안에 안깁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는 포천의 천사들에게 박수를 보내주세요.
자, 정성진 선수가 이어받았고 자, 그대로 다시 한번 지금은 배진우 선수의 오른발 슈팅으로 보여졌는데요. 전방으로 길게 헤더 떨궈줬습니다. 전성진입니다. 전성진 왼발 슈팅! 이명근 선방! 이번에도 이명근입니다. 오늘 경기 전반전 초반부터 후반전 막바지까지 이명근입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는 우리 이명근 선수에게
자, 전성진 선수의 슈팅, 이명근 선수가 몸을 날려내서 막아냈습니다.
뒤쪽으로 밀어줍니다. 찬스 살려봐야 될 텐데요. 박스 안쪽 김승건 골키퍼가 나와서 처리합니다. 자, 그리고 후반전 추가 시간은 다 지났고요. 주심의 휘슬과 함께 오늘 정규 시간 마무리됐습니다.
운동장에서 열린 포천시민축구단 대 김해시청 축구단과의 경기는 0대0 무승부로 종료되었습니다.
양팀 전반전에 이어 후반전에도 0대0 결국 승점 1점씩 나눠 가진 채 마무리됐습니다.